바다조차 얼어붙는 곳이 있습니다. 인류는 아주 오래전부터 이 동토에 진출했죠. 번식을 위한 열망은 가파른 벼랑도 막지 못합니다. 육지의 검은 강이 만든 오호츠크해. 이 혹한의 바다에서 유빙을 따라가다 보면 지구 한켠 미지의 세계가 보입니다. 오호츠크해, 일기예보에서 자주 들어보셨죠? 우리나라 사계절 날씨에 크게 영향을 미치고 특히 동해와 연결이 돼 있는 바다여서 친숙한 느낌이 들지만 또 쉽게 가기는 힘든 곳이 아닌가 생각됩니다. 오호츠크해는 황금어장입니다. 동쪽으로는 캄차카 반도, 또 남쪽으로는 사할린 섬과 홋카이도가 있습니다. 오호츠크해와 맞닿아 있는 캄차카는 세계에서 화산 밀집도가 가장 높은 지역이기도 하죠. 곳곳에 위치한 산정호수는 화산 폭발로 생긴 거대한 구멍에 물이 고여 만들어진 것입니다. 화산은 자신이 살아있음을 알리는 대지의 속삭임입니다. 대지의 속삭임이 바다와 만나는 곳. 그곳에 연어가 돌아오고 있습니다. 수만 킬로미터 바다를 떠돌던 연어가 또 다른 생명을 잉태하기 위해 태어났던 고향으로 돌아오는 겁니다. 붉은 혼인색을 띠고 강에 다다른 연어.
이 시기엔 곰들도 덩달아 바빠집니다. 겨울잠을 자기 위해 곰은 지방을 충분히 축적해야만 하는데요. 야생이 야생을 부르는 현장. 맹수인 곰에게 접근할 때는 매우 신중해야만 합니다. 위급한 상황에 대비할 수 있도록 항상 총을 든 안내자의 지시를 철저히 따라야만 하죠. 곰에게도 자신이 다니는 길이 있고 그 길을 알면 더 가까이서 볼 수 있습니다. 한순간도 마음을 놓을 수 없는 상황. 그러나 호기심 많은 곰은 낯선 물건이 해가 되지 않음을 알자 곧바로 걸음을 돌려 자신의 영역으로 돌아갑니다. 곰은 한 마리의 연어를 잡기 위해 보통 한두 시간 정도를 뛰어다닙니다. 아무리 맹수라도 먹잇감 앞에선 필사적이죠. 이처럼 재빠른 연어를 잡는 것은 곰에게 쉬운 일이 아닙니다. 연어가 올라오는 두 달 동안 곰이 먹어치우는 연어의 양은 약 오백여 마리.
가장 좋아하는 부위는 알입니다. 연어의 알은 맛있고도 지방이 많아 동면에 필요한 영양을 충분히 축적할 수 있기 때문이죠. 이곳이 세계 최대의 연어 산란장이 될 수 있었던 것은 화산의 만년설이 녹아서 생긴 지류 때문입니다. 호수로 흘러드는 물살은 세면서도 얕아 연어가 산란하는 데 최고의 조건을 제공하죠. 매년 이곳을 찾아와 산란하고 또 곰을 살찌우는 연어의 수는 약 팔백만 마리. 새끼곰들은 이때가 되면 어미를 따라다니면서 연어를 사냥하고 야생에서 생존하는 법을 배워갑니다. 이렇듯 연어를 먹고 살이 잔뜩 오른 새끼들은 긴 동면에 들어갈 겁니다. 그리고 내년 이맘때면 어미들이 그랬던 것처럼 연어를 찾아 이곳으로 되돌아오겠죠. 몽골에서 발원해 시베리아를 동서로 횡단해 흐르는 아무르강은 중국과 러시아의 국경을 지나 오호츠크해를 풍성하게 합니다. 아무르강이 바다와 만나는 러시아 동쪽 바다는 시월부터 이듬해 삼월까지 단단하게 얼어붙죠.
바다와 섬이 눈과 빙판으로 이어지는 계절. 아무르강에서 사는 사람들이란 뜻의 니부크족에게 이 바다는 삶의 터전입니다. 단단한 일 미터 두께의 얼음을 깨고 그물을 넣으면 그물당 백 킬로그램 이상의 물고기가 잡히곤 하죠. 수렵과 고기잡이로 생계를 이어가는 이들에게 얼음 바닷속 물고기는 없어서는 안 될 겨울 식량입니다. 이 물고기야말로 겨울 아무르강이 니부크족에게 내준 귀중한 선물인 것이죠. 아무르강 하류의 겨울은 나무조차 서있기 힘들 정도로 혹독합니다. 아무르강 하류에서 사할린까지는 약 이십칠 킬로미터. 체감온도가 영하 오십 도에 달하지만 이 혹독한 추위를 뚫고 얼음의 바다를 건너 옛 동북아시아 사람들은 대륙에서 사할린과 같은 섬으로 진출했습니다. 낙엽송과 자작나무가 숲을 이루고 있는 사할린 북부. 이곳은 순록의 땅입니다. 순록의 먹이인 이끼가 많은 이곳에서 오록족은 대대로 순록과 함께 살아왔죠. 순록을 길들이기 위해 오록족은 오호츠크해에서 잡은 연어를 이용합니다.
초식동물인 순록은 반드시 염분을 섭취해야 하는데 오록족이 갖고 있는 연어 속에 그 염분이 들어있죠. 이것은 산과 바닷길을 오가며 살았던 오록족이 터득한 지혜입니다. 순록은 오록족에게 안전과 염분을 제공받고 오록족은 순록에게서 털과 식량을 제공받죠. 유목민의 삶터는 순록이 정합니다. 순록을 따라다녀야 하기에 정착생활이 아닌 천막생활을 하고 있죠. 이들은 자연과 동물을 지배하지 않습니다. 매 계절이 주는 동물과 고기를 사냥하고 순록의 무리를 따라 매번 이동하는 것이 이들이 가진 삶의 방법이죠. 썰매는 유목민의 가장 중요한 운송수단입니다. 주변에 널린 자작나무로 만든 썰매는 뒤틀림이 없고 견고해 수명이 오래갑니다. 봄이 되면 이들은 이 썰매를 타고 바닷가로 이동할 겁니다. 사월이 되자 겨우내 얼어있던 아무르강이 녹기 시작합니다. 유속이 느려 게으른 강이라 불리는 아무르강이지만 이때가 되면 새로운 생명 에너지가 분출합니다.
온몸으로 느껴지는 유빙의 힘.
그렇죠. 아까 찍어달라는데 제가 잡고 있어야 되거든. 너무 밑으로 내려가지 말랍니다. 얼음에 댈 수가 있다고.
이곳에 엎드려 있으면 도도하게 흘러온 대륙의 힘과 바다의 깊은 속삭임을 들을 수 있죠. 매년 이천오백만 톤의 토사와 유기물이 흘러드는 바다. 오호츠크의 유빙은 새들에겐 육지가 되고 오호츠크의 물고기는 새들의 식량이 됩니다. 아무것도 보이지 않는 망망한 바다에서 참수리와 흰꼬리수리가 겨울을 보낼 수 있는 것도 그 때문입니다. 황토빛을 띠는 유빙, 이것은 유기물이 많은 토사와 플랑크톤을 머금고 있기 때문입니다. 위로는 얼음이 흐르지만 바닥엔 해초가 가득한 바다. 이 녀석은 빛해파리입니다. 위험이 닥치면 섬모를 통해 무지개색을 내뿜죠. 유빙의 천사라 불리는 클리오네도 있습니다. 클리오네는 껍질이 없는 고동의 일종이죠. 물범은 유빙 위에서 새끼를 낳아 기릅니다. 태어난 지 보름. 아기 물범은 태어나 며칠 후면 잠수할 수 있지만 깊이 들어가지는 못합니다. 대신에 한 달 동안 어미 곁에 바짝 붙어 다니며 젖을 먹고 자라죠.
유빙은 새끼를 키우는 어미들에게 풍부한 먹잇감을 제공합니다. 아무르강에서 유입된 유기물 때문에 오호츠크해 바다 밑은 플랑크톤이 대량으로 서식하죠. 얼음이 녹으면서 폭발적으로 증가한 플랑크톤은 먹이 사슬의 중요한 토대가 됩니다. 육지의 검은 강이 만든 오호츠크해. 러시아 캄차카 반도에서 어, 사할린을 거쳐 시레토코까지 정말 춥고 긴 겨울 여정이었습니다. 하지만 주어진 자연 환경에 적응한 오래된 삶의 방식은 왠지 모르게 온기를 느끼게 하는데요. 자, 이번에는 여름에 오호츠크해를 탐험해 보겠습니다. 다시 찾아간 오호츠크해. 잿빛으로 가득했던 대지와 유빙이 유유히 흐르던 바다는 어느새 푸른색의 풍요가 가득합니다. 오호츠크해는 북반구에서 해양 생태계가 가장 풍요로운 곳 중에 하나죠. 이곳은 해양 포유류들에게 최고의 안식처입니다. 주로 집단으로 움직이며 암벽지대가 잘 발달된 바닷가 지역에서 생활하는 바다사자. 겁이 많은 바다사자는 물에서 살지만 육지의 사자와 비슷한 울음소리를 냅니다. 바위와 암초 위에서 몸을 말리고 휴식하길 좋아하는 바다사자.
하지만 숫자에 비해 턱없이 부족한 공간 때문에 자리를 차지하기 위한 싸움이 늘 치열하게 벌어집니다. 이런 포효와 치열한 경쟁이 끊임없이 펼쳐지는 오호츠크해. 오호츠크해는 황금어장으로 알려져 있습니다. 계절별 수온의 차이가 크고 지형에 따라 수심 차이도 크기 때문입니다. 강을 따라 내려온 유기물이 바다 생태계의 하위 구조를 건강하게 하며 다양한 생명들이 살 수 있도록 만든 것이죠. 바다사자의 사냥이 시작됩니다. 하지만 사냥이 그리 쉽지만은 않습니다. 등 지느러미의 가시 때문에 몇 번의 실패 끝에 겨우 물고기 사냥에 성공하는 바다사자. 물속에선 또 다른 어미들의 행렬이 이어집니다. 먼 길을 돌아 산란하기 위해 찾아오는 연어들입니다. 하지만 이들의 귀향은 그리 순탄치 않습니다. 길목에 대기하고 있는 점박이 물범 때문입니다.
물범은 매일 체중의 십사 퍼센트에 달할 만큼 많은 먹이를 섭취하죠. 연어는 이 시간 가장 좋은 먹잇감입니다. 강을 통해 유기물을 받아들여 플랑크톤은 물론 바다사자, 물범에 이르기까지 수많은 생명을 보듬고 키워내는 바다 오호츠크해. 일렁이던 바다는 다시 겨울과 함께 얼어붙습니다. 계속되는 영하 삼십 도의 맹추위. 어부는 고기잡이를 포기하지 않습니다. 삼십 분 가까이 파내야 하는 일 미터 두께의 얼음장. 그 얼음장 밑에 생명이 있습니다. 장대한 오호츠크해가 키워낸 생명입니다. 어부는 애써 잡은 물고기를 다 갖지 않습니다. 오랫동안 함께 살아온 이웃에 대한 나눔입니다. 검은 강이 만들어낸 오호츠크해. 오호츠크해가 인류에게 건넨 최고의 선물은 생명입니다.
얼음 바다 위를 걷는다는 것. 콧구멍으로 들어오는 숨조차 얼어붙고 눈보라 속 길 아닌 길을 방황하고서야 비로소 보이는 북방의 바다, 유빙을 녹이는 뜨거운 체온.